아, 왜? 아, 그냥 네가 병원 가고 내가 청년회 가면 되잖아. 내가 서울에서 내려와서 복구 작업을 간다고? 아니, 아, 그럼 병원 꼭 가야 돼? 아, 엄마 많이 다치지도 않았다며. 그냥 엄마한텐 전화만 하고 오늘은 할머니만 기껏 휴가 내고 내려와서 얼굴도 안 보고 올라갔다 그러면 엄마한테 난 뭐가 돼. 하, 가라. 나 불효녀 만들지 말고. 아. 나 기다리는 거 아니지? 미지 금방 나올 거야.
유미래, 우리 어제 못한 얘기
나중에 일 끝나면 내가 연락할게.
저기 고마워. 어제 미지한테 말 안 해준 거. 그냥 얘기할 수도 있었을 텐데.
나 말했는데? 우와!
깜짝이야.
아차차, 내가 아, 이거 너 놓고 왔네.
아, 뭐 놓고 왔구나.
어.
가져오면 되겠다. 여기 있을게.
아니야, 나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래. 너 먼저 가.
어, 그.